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숫자가 있다면 과연 어떤 숫자일까요? 오늘은요, 예술과 자연, 심지어 우주의 비밀까지 품고 있다는 바로 그 숫자, 황금 비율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 한번 보세요. 고대 그리스의 파르테논 신전, 활짝 핀 해바라기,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르네상스 시대의 명화들까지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 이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수세기 동안 수많은 사상가들을 매료시켜온 단 하나의 신비로운 숫자가 이 안에 숨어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 예술의 완벽한 숫자입니다. 이 신비로운 숫자를 찾아 떠나는 여정, 딱딱한 수학교실이 아니라 아름다운 예술과 건축의 세계에서부터 시작해볼게요. 과연 숫자가 어떻게 아름다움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그 첫 번째 단서를 여기서 한번 찾아보죠. 황금비율, 그리스 문자로는 파이라고 쓰는데요. 정의는 좀 복잡해 보이죠? 전체 길이 대 긴 부분의 비율이 긴 부분 대 짧은 부분의 비율과 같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아주 간단해요. 어떤 선을 딱 둘로 나눴을 때 가장 안정적이고 조화롭게, 그러니까 우리 눈에 가장 예뻐 보이는 그 지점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도 모르게 아, 편안하다 하고 느끼게 만드는 진짜 말 그대로 황금 같은 비율인 거죠. 그럼 그 황금 같은 비율이 대체 숫자로 뭐냐? 바로 이겁니다. 약 일 점 육일팔. 네, 바로 이 숫자예요. 이 비율로 나누면 신기하게도 항상 이 숫자에 가까워져요. 그래서 이 숫자를 우리가 파이라고 부르는데요. 고대 그리스의 유명한 조각가 파르테논 신전을 감독했던 피디아스의 이름 첫 글자에서 따온 이름이라고 하죠. 이 일 점 일육일이라는 숫자가 그냥 이론으로만 그치는 게 아니에요. 보세요. 고대 그리스 파르테논 신전의 완벽한 비례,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모나리자의 얼굴 속에도, 심지어 미켈란젤로의 아담의 창조, 그 손끝에도 이 황금 비율이 숨어 있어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오늘날 우리가 매일 보는 유명 브랜드의 로고나 제품 디자인에도 이 신성한 비례가 아주 의도적으로 사용되고 있다는 겁니다. 정말 대단하죠? 자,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자연의 숨겨진 코드. 지금까지 보면 황금 비율이라는 게 마치 인간이 만들어낸 최고의 발명품 같잖아요. 그런데 만약 이게 인간이 발명한 게 아니라 발견한 거라면 어떨까요? 네, 이제 무대를 자연으로 한번 옮겨보겠습니다. 이야기가 훨씬 더 흥미로워질 거예요. 가만히 보면 자연은 정말 우아하고 아름다운 형태들로 가득 차 있잖아요. 그럼 자연은 대체 어떻게 이런 걸 만들어낼까요? 놀랍게도요, 자연이 사용하는 방법은 무슨 복잡한 공식 같은 게 아니에요. 아주 아주 단순한 숫자들의 나열, 그냥 더하기만 계속하면 만들어지는 어떤 수열을 사용한다는 겁니다.
바로 이겁니다. 피보나치수열. 규칙은 정말 간단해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영하고 일로 시작해요. 그리고 그 다음 숫자부터는 바로 앞에 있는 두 숫자를 그냥 더하면 돼요. 영 더하기 일은 일, 일 더하기 일은 이, 일 더하기 이는 삼, 이 더하기 삼은 오, 이런 식으로요. 영, 일, 일, 이, 삼, 오, 팔, 십삼 이렇게 쭉 뻗어나가는 이 단순한 수열이 바로 자연의 비밀 코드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 피보나치수열이 황금 비율이랑 무슨 상관이냐고요? 이제부터가 진짜 하이라이트입니다. 이 표를 한번 보세요. 피보나치수열에서 이웃한 두 숫자를 한번 뽑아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 오랑 삼, 아니면 팔이랑 오. 그런 다음에 큰 수를 작은 수로 나눠보는 거죠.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결과를 보세요. 일 점 육일팔공삼삼구. 와, 보이시나요? 피보나치수열의 뒤쪽으로 갈수록, 그러니까 숫자들이 점점 커질수록 그 비율이 우리가 맨 처음에 봤던 예술의 숫자, 바로 그 황금 비율 일 점 육일팔의 마법처럼 수렴하는 겁니다. 정말 신기하지 않아요? 바로 이 원리 때문에 자연이 그렇게 아름다운 거예요. 해바라기 씨가 첨첨하게 박혀있는 나선 모양, 앵무조개 껍데기가 자라나는 패턴, 심지어 나무가 가지를 뻗는 방식이나 저 멀리 우주에 있는 나선 은하의 모양까지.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이 황금 비율을 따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황금 비율은 인간이 만든 예술적 선택이 아니라 말 그대로 자연과 우주의 성장 법칙, 바로 그 청사진이었던 거죠. 자, 이제 마지막 이야기, 끝나지 않는 숫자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예술과 자연을 일 점 육일팔이라는 숫자 하나로 연결했잖아요. 정말 대단하죠? 하지만 이 황금 비율이 품고 있는 가장 깊은 비밀은요, 사실 우리가 이전에 배웠던 분수의 세계, 즉 유리수의 한계를 넘어설 때 비로소 그 모습을 드러냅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황금 비율은 무리수입니다. 무리수가 뭐냐면요, 우리가 지난번에 다뤘던 분수 있죠? 이분의 일이나 사분의 삼처럼 뭐 분의 뭐 꼴로 딱 떨어지게 표현할 수 없는 숫자를 말해요. 소수점 아래로 숫자들이 어떤 규칙도 없이, 반복도 없이 그냥 영원히 계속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숫자의 끝을 절대로 다 쓸 수가 없어요. 이 표를 보면 그 차이가 확 느껴지죠? 왼쪽의 유리수는 이분의 일은 영 점 오처럼 끝이 명확하고 예측이 가능해요. 아주 깔끔하죠? 하지만 오른쪽의 무리수, 바로 황금 비율 파이, 파이를 보세요. 일 점 육일팔공삼구 점점점 끝없이 이어지는 신비로운 꼬리를 가지고 있어요. 마치 수학의 두 얼굴을 보는 것 같지 않나요? 하나는 유한하고 다른 하나는 무한하고. 그래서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분수는 단순히 나누기 위한 것이 아니다. 아름다움을 정의하는 언어다. 우리가 처음 분수를 배울 때는 그냥 피자를 나누는 도구 정도로 생각했잖아요. 하지만 황금 비율을 보고 나니 어떠세요? 숫자가 그리고 비율이라는 개념이 단순히 계산 도구가 아니라 이 세상의 조화와 균형, 즉 아름다움 그 자체를 설명하는 하나의 언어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여기서 정말 엄청난 아이러니가 하나 탄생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완벽한 균형을 상징하는 이 숫자가 정작 수학적으로는 결코 완벽하게 써낼 수 없는, 끝을 알 수 없는 무한한 숫자라는 사실 말이에요. 완벽함을 상징하는 숫자가 사실은 불완전하게 기록될 수밖에 없다니 정말 역설적이지 않나요? 이 균형의 코드가 무한한 꼬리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게 만들어요. 이 무한함 속에면 또 어떤 비밀들이 숨어 있을까? 황금 비율처럼 끝을 알 수 없는 숫자들, 예를 들면 원주율, 파이, 파이 같은 숫자들 말이죠. 그 무한한 소수점 아래에는 또 어떤 우주의 비밀이 담겨 있을까요? 바로 그 이야기가 우리가 다음 시간에 함께 탐험해 볼 주제입니다.